님이시죠. 우리가 일부 집회를 하는 동안 이곳 3.10 항쟁 우리 애국 천막을 지켜주셨습니다. 감사의 박수로 호평 장군님 모셔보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서 서울역에서 이 끝까지 오는 동안 고 김한식 열사의 미망인이 저희 텐트를 찾아오셨습니다. 바로 경찰 스티커 그에 맞아 돌아가신 분이 자기 남편이라고 하시면서 정말 그분을 보니까 가슴이 메였습니다. 우리 지키던 동지들이 그분 말씀을 듣고 잠깐 위로를 보냈습니다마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이 끔찍한 사고가 났는데도 아직까지 우리 언론에서 진실보도 단 한 줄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이 문재인 정권, 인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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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다 하면서 헝가리에서 여행 갔다가 불의의 사고로 사고 나니까 외무부 장관을 대책본부장까지 임명해서 수습을 하고 수다를 뜨던 이 정권이 백주대낮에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투쟁하다가 경찰의 과도한 방패막이에 의해서 돌아가신 이 애국 국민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는 그러니까 금주죠. 현충일이 있는 호국보훈의 달이 시작되는 날인데 정말 자유 대한민국에서 있어서는 안 될 네 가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첫째는 청와대에서 유족 대표와 천안함 유족 대표를 초청해서 식사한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저는 그걸 보고 아, 문재인 대통령이, 이때는 내가 대통령이라고 얘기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래도 이제 좀 반성을 하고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그 유족들을 청와대 초청해서 식사 대접하면서 위로의 말씀을 하는구나. 저 양반이 이제 생각이 좀 바뀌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니까 기가 막히는 거예요. 아까 우리 이기택 대표님께서 돼지머리가 밥상에 올랐다니까 여러분 이해를 잘 못하시는데, 식사 도중에 김정은과 문재인이가 손잡고 찍은 사진이 들어있는 팜플렛을 유족들 앞에 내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진보도 보수도 좌도 우도 하나로 통합되어 가야 된다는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걸 보고 정말 저자가 정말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피맺힌 자기 자식을, 형을, 남편을 나라에 바치고 평생을 한으로 살아온 그분들 앞에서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 유족 대표를 면전에서 모독한 겁니다, 여러분. 용서할 수 없는 반자유 대한민국 죄를 지은 겁니다. 또 하나, 현충일 추념사에서 느닷없이 광복군이 국군의 전신이라, 그까지는 좋아요. 김원봉을 내세웠습니다, 여러분. 지금 국가보훈처에서는 김원봉을 건국유공자로 만들어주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그 맥락에 그날 우리 국군의 뿌리가 광복 독립군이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상해 임시정부에서 공산주의자도 같이 있었어요. 근데 중간에 이동일을 중심으로 해서 공산주의는 다 소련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모택동이한테 갔어요. 진정한 민족주의자들이 남았고, 더욱이나 이승만 박사를 중심으로 한 진정한 자유 대한민국 우리 민족의 지도자들이 모여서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했고, 이분들과 함께 싸웠던 광복군들이 조선경비대를 창설해서 국군의 뿌리가 된 겁니다, 여러분. 김일성 군대의 총상은 김원봉이었다, 이가 국군의 뿌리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문재인은 이러한 역사를 왜곡해서 국민을 현혹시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또 하나의 사건, 현충일날 대전 현충원에서 김창룡 장군과 소준열 장군의 묘에다가 민족단체라고 하는 친구들이 와서 인분을 뿌리고 묘를 파내는 퍼포먼스를 하는 것이 버젓의 방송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걸 보는 순간에 정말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김청룡 장군이 누굽니까? 만약 그분이 6.25 전에 군에 들어온 간첩을 잡아내지 않았더라면 6.25 전쟁에서 우리 국군은 싸우지 못하고 북괴군에게 속절없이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것을 막은 대한민국의 위대한 영웅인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김일성이 부하, 김일성의 편에 섰던 친구들 입장에 볼 때는 역적이죠. 그런데 버젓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그것도 현충일 날 묘에다가 인분을 뿌리고 파묘를 하는 퍼포먼스를 벌일 수 있단 말입니까? 뿐만 아니라 소준열 장군 묘에도 인분을 뿌리고 파내는 퍼포먼스를 하더라고요. 소준열 장군은 그 당시에 전라남도 강구사령관으로서 초기 광주 사태를 진압하는 책임자였습니다. 그분은 호남분이, 이 친구들이 소준열 장군이 그것을 자기들 편에 서지 않고 국군을 지휘했다는 그 죄를 묻어서 퍼포먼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대명천지 자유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우리 분명히 똑똑히 알아야 됩니다. 또 마지막 하나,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쇠말뚝이 40개나 발견됐습니다. 여러분, 작년부터 우리 유튜브에서 박정희 대통령 내부 묘소와 잔디가 죽어가는 걸 보면서 저거 무슨 이놈들이 좌파들의 제초제를 뿌린다 하면서 잔디를 죽이는 약을 친 거 아닌가 의심을 많이 했어요. 근데 보니까 이놈들이 쇠말뚝을 박아가지고 그 쇠말뚝 쇠녹물이 녹아내리면서 잔디가 다 죽어갔던 겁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 자유대한민국 부국강병의 상징 아닙니까? 그 따님인 박근혜 대통령은 자유통일의 상징 아닙니까? 바로 이 두 분을 완전히 몰살시켜서 그 자손 만대 뿌리까지 없애버리는 저주로 퍼부은 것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국립현충원에서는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 박았다고 한답니다. 그래서 저는 유족에게 얘기했어요. 오늘 아침에. 반드시 그 원인을 규명하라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일대 주변에 군의 지뢰 탐지기도 동원해서 사사치 뒤져서 제대로 해놓으라 했습니다. 그걸 바로 잡지 않으면 바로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맥이 끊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이 자유대한민국을 모독하고 이 자유대한민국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처사들이 공공연히 일어나는 이 문재인 정권 타도하자! 저는 요구합니다. 문재인 씨 즉각 하야라! 우리 지금 요구합시다. 하야부터 요구합시다. 지금부터 문재인 하야 투쟁에 들어갑시다. 문재인 씨 즉각 하야라! 대전 현충원장을 즉각 파면하라!
서울 현충원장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 묘소의 쇠말뚝을 원인을 철저히 밝혀서 국민 앞에 공개하라! 오늘 하루도 어려운 투쟁을 해주신 애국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위기 자유대한민국 지키는 것은 바로 여기 있는 여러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